뭐 추운 날씨에 그래도 다치지 않고 해서 너무 감사하고요. 그래서 오늘 첫 리그 야구를 처음 한 친구도 있었고 그래서 했는데 이렇게 잘 적응하고 잘 해서 감사했습니다. 선수 교체?
네, 감독이 가면
<laughs> 아, 농담, 농담이고요. 그래서 뭐 따로 오늘은 뭐 특별히 뭐 그런 게 없었던 것 같고 그냥 각자 자리에서 각자 자기 역할을 잘한 것 같습니다. 그냥 저희가 크게 이기고 있다가 동점돼서 좀 흔들릴 뻔했는데 그래도 성근이가 역전 홈런 치고 이렇게 하면서 저희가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.
네, 경기 중에.
그래서 우리는 시작할 때부터 승패에 연연하지 않은 첫 게임, 그냥 즐기는 야구만 했습니다. 재밌게 하기로 했습니다. 오늘은. 다음부터는 이기는 야구를 할 겁니다.
예.
내가 못 던졌죠. 내가 못했어. 뭐든지 감독 책임이야. 내가 못했어.
그래요?
어, 일단 우리가 인원이 모자랐고 이, 어, 어, 정확한 베스트 멤버가 안 나왔으니까 베스트 멤버가 나오면 오늘보다 훨씬 좋은 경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
어, 날씨가 너무 추워서 어, 아마 체감 온도가 영하 십 도가 넘은 것 같고 이런 날은 야구하는 거 아닙니다. 다음에 만약에 영하 십 도 체감 온도가 떨어지면 이건 다 그 취소 처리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